네, 안녕하세요. 늘찬 복지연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 신청이 이 보류된 어르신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 신청을 했다 하더라도 보류 결정이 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 어, 보호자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의 신청을 하신다는 분도 계시고요. 또는 음, 다시 등급 신청을 해보겠다는 분도 계신데요. 어, 이런 기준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의 신청 같은 경우는 어, 등급이 탈락한 이후, 등급 보류 탈락 이후에 구십 일 내로 하셔야 되는데요. 통상적으로 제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만약에 어, 등급 신청을 할 그 시점에 어떤 어, 타 병원에서 진단받은 노인성 질환이나 아니면 어, 추가로 증빙을 했어야 되는데 못한 내용이 있다면 그 내용을 첨부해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아, 이 등급이 탈락된 것이 내가 인정할 수 없어서 어, 동일한 내용으로 어, 건강보험공단에 이의 신청을 하는 경우는 다시 탈락하는 경우를 어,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어, 바로 이의 신청하시는 것보다 삼 개월 이후에 등급 재신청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삼 개월 이후에 등급 재신청을 하실 때는 삼 개월 전에 등급 신청하실 때와 건강 상태가 변화했다면 그 내용을 꼼꼼하게 체크하셔가지고요, 증빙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을 보지만 등급 재신청을 삼 개월 이후에 또는 육 개월 이후에 하셔서 등급이 나오는 경우를 더러 봅니다. 그러니까 탈락됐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아, 삼 개월 이후에 재신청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아, 질문하신 분께서는 어, 등급이 탈락이 돼서 상당히 낙담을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등급을 그냥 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건강보험공단에서 아, 또 등급판정위원회에서 결정한 내용이기 때문에 아, 저희가 받아들여야겠죠. 아, 다시 재등급 신청을 하셔서 아, 노인장기요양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날이 꼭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늘찬복지연구 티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